안녕하세요. 저 조선비즈 이신혜 기자라고 합니다. 어, 다름이 아니고 요즘에 그 효율적 경영을 방해하는 비정상적 지배 경영 구조를 혁신한다고 대표님 말씀하셨는데요.
예.
경영계에서는 민주당이 추진하는 상법 개정이 오히려 경영 부담을 키운다고 우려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표님 메시지와 정책적 내용 좀 충돌한다고 볼 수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궁금합니다.
비정상을 정상으로 만드는 것은 필요한 일이죠. 비정상 속에서 비정상적인 부당한 이익을 얻고 있었다면 정상적인 상태에서 누군가가 얻었을 이익을 빼앗아간 겁니다. 우리 사회가 이제 세계 십 대 경제 강국, 또 오 대 군사 강국, 또 문화 강국으로 불리는 선진국인데, 그런데 기업의 경영 방식을 들여다보면 다 아시는 것처럼 무슨 주식을 쪼개가지고 재상장을 하면서 기존 투자 소액 주주들 대부분을 이익을 빼앗아서 불평불만이 뭐 하늘을 찌르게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장을 탈출해서 소위 서학개미가 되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어요. 지금 해외로 직접 투자하게 된 주식 투자하고 있는 게 거의 뭐 백수십조가 된다고 해요. 근데 그 중에 뭐 정말 국내 주식시장이 참 마음에 안 들어서, 국내 기업들의 행태가 마음에 안 들어서 가버린 부분이 절반쯤 된다고 하면 그것만 해도 수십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게 만약 국내 주식시장에 남아 있었으면 지금 우리 주식시장이 이렇게 되지 않았겠죠. 네. 그래서 이런 비정상을 극복하는 거는, 개선하는 것은 네 편 내 편 가릴 게 아니라 해야 될 일입니다. 그냥 당연히. 어, 지금 대부분의 저는 음, 경영주들, 소유와 경영을 동시에 하는 그런 경영주들이 비정상적 경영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그중에 극히 소수가 손에 꼽히잖아요. 이렇게 이상한 물적 분할, 뭐 자회사 만들고 뭐 이러면서 재상장하면서 다 그 소액 주주들의 그 자산 가치를 다 빼앗아서 부당이득을 취하는. 그래서 정말 수천 수만 명, 어쩌면 수십만 명을 절망에 빠뜨리는. 이거, 이거 범죄 행위 아닙니까? 이런 거 시정해야죠. 음, 제가 기업 중심의 나라가 돼야 된다. 기업이 국가 성장 발전의 핵이다라고 말씀드린 건 맞는 말이에요. 뭐 기업을 지원해야죠. 그냥 기업의 범죄 행위, 기업의 부당행위 이런 걸 지원하면 안 되죠. 그 나라 망칠 일 아닙니까? 음, 저는 그게 서로 상충하는 게 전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혹시 나중에 상, 진짜 상충하는 게 있으면 좀 따로 알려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이재명 대표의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이재명 대표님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래서 마치겠습니다.